할렐루야, 오랜만입니다. 어려운 때 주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습니다. 어려운 때지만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기를 원하고, 특별히 예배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차지하는 주인공들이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지나가게 하실 것이고 좋은 날이 올 것입니다. 우리가 더 성숙된 모습으로 또 행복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얘들아, 작년에 우리 여름 수련회 때 중고청 연합 MIF 했었는데, 벌써 1년이 다 돼가네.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보고 싶고 함께 그렇게 뛰놀면서 함께하지 못해 아쉽지만 빨리 이 지금 어려운 부분 기간을 지나고 다시 만나면 좋겠어. 내가 이제 다다음 주 7월 셋째 주에 설교하는데 중고등부 아이들 친구들 온라인으로 만났으면 좋겠고 또 현장 예배에서 빨리 만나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 중고등부 힘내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건강하고 화이팅!
아, 목사님, 중고등부에게 한마디 해주시죠.
오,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코로나 기간에도 힘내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그리고 온라인으로도 우리 예배 함께 드리지만 항상 은혜 받는 멋진 중고등부 친구들 되기를 기도할게요. 화이팅!
그때는 알지 못했죠. 우리가 무얼 누리는지. 거리를 걷고 친구를 만나고 손을 잡고 껴안아주던 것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처음엔 쉽게 여겼죠. 금세 또 지나갈 거라고. 봄이 오고 하늘 빛나고 꽃이 피고 바람 살랑이면은 우린 다시 돌아갈 수 있다고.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때까지 우리 힘껏 웃어요. 잊지는 않았잖아요. 간절히 기다리잖아요. 서로 믿고 함께 나누고 마주보며 같이 노래를 하던 우리에게 너무 당연한 것들. 우리가 살아왔던 평범한 나날들이 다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당연히 사랑하던 날 다시 돌아올 거예요. 우리 힘껏 웃어요.
시작.
예수님은 너를 사랑해. 중고등부 친구들 사랑합니다. 안녕.
할렐루야. <laughs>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laughs> 코로나 때문에 힘들 텐데 힘내고 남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까먹었다. 한 번만 다시 할게요. <laughs>
몇 분 해요? 몇 초?
예수님은 너를 사랑해.
시작.
예수님은 너를 사랑해. 중고등부 친구들 사랑합니다.